저는 오늘 동갑내기 친구 3명과 함께 어려운 시간을 내어 팔자에도 없는 이곳 연천군을 찾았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광오TV 김광호였습니다. 재인폭포라고 한탄강에 그 유네스코로 지정된 지가 지금 2년 내지 3년 된 곳이랍니다. 저도 처음 본 곳인데요. 연천의 명물 재인폭포라고, 이 재인이 한글인지 영어의 이름인지 잘 모르겠지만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연천의 재인폭포네요. 예, 유네스코로 국가지질공원이라고 그 지정이 된 곳이라고 저 간판에 되어 있습니다. 아, 날씨가 엄청 더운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한 20분 정도 걸어가야 된다는데 걷기가 너무 힘드니까 저기 버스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한탄강 세계지질공원 종합 안내도가 있는데요. 경기도 연천에 있는 최전방이네요. 저희가 지금 연천군의 그 남쪽에 위치하고 있고요. 철원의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재인폭포의 탐방로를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. 한탄강이 북쪽에서 내려오는 유명한 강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머리털나고 제일 북쪽으로 제일 올라온 것 같습니다.